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어제 시장의 급락으로 걱정이 네, 많으셨죠? 오늘 우리 국내 증시는 하루 만에 보란듯이 되살아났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의 키워드로는 매수 사이드카 발동, 반도체 업종 폭등, 외국인 귀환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전화위복의 대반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오늘 우리 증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수 흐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어제 악몽을 씻어내고 무려 육 점 팔사 퍼센트 폭등한 오천이백팔십팔 점 공팔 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코스닥도 사 점 일구 퍼센트 오른 천백사십사 점 삼삼 포인트로 장을 마쳤는데요. 어제는 시장이 너무 급락해서 매도 사이드카가 걸렸었는데 오늘은 반대로 선물이 급등하면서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되었습니다. 하루 만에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뀐 역대급 반전 드라마였습니다. 오늘 장을 움직인 첫 번째 변화 요인은 워시 쇼크의 해소와 펀더멘털의 재확인인데요. 어제 증시 급락의 주범이었죠. 케빈 워시 차기 연준 의장 지명 소식에 시장이 과민 반응했다는 인식이 빠르게 퍼졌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냉정하게 보니까 기업의 가치가 훼손된 건 없다라고 판단했고요. 저가 매수세가 물밀듯이 들어왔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오 거래일 만에 순매수로 돌아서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 요인은 미국 제조업 지표의 호조인데요. 밤사이 발표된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일 년 만에 확장세로 돌아섰습니다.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특히 전자제품과 메모리 반도체 주문이 늘어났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는 곧 에이아이 투자가 꺾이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우리 수출 기업들에게는 최고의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이제 업종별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주인공은 단연 반도체였는데요. 무자비한 상승이라는 마-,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무려 십일 점 삼칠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십육만 칠천오백 원으로 마감했, 마감했고요. 사상 최고가를 섰습니다. 시총 일 위 기업이 두 자릿수 상승을 기록한 건 정말 이례적인 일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구 점 이팔 퍼센트 크게 상승하면서 구십만 원 고지를 훌쩍 넘어섰는데요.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가 내년 일 분기 디램 가격 상승 전망치를 대폭 상향 조정한 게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다음 특징 업종은 전력 인프라와 우주 방산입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에는 막대한 전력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엘에스일렉트릭이 십육 점 삼오 퍼센트 크게 상승했고요. 대한전선도 십오 점 오칠 퍼센트 오르면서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했습니다. 우주항공 분야에서는 스페이스X 상장 기대감에 관련주들이 동반 상승하면서 낙폭 과대 우량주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증권주도 오늘 활짝 웃었는데요. 증시가 이렇게 좋으면 증권사 실적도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특히 미래에셋증권은 이십사 점 칠이 퍼센트라는 격리적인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키움증권이나 삼성증권 등도 동반 강세를 보이면서 어제 하락분을 단숨에 만회하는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인데요. 오늘 게임과 화장품주는 소외되었습니다. 구글이 새로운 월드 시뮬레이션을 공개하면서 게임사들의 기술 경쟁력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특히 내 화장품주인 실리콘투는 유통사 인수 관련 노이즈가 불거지면서 십일 점 팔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그래서 뭐 지수는 올랐지만 개별 악재가 있는 종목은 철저히 외면받는 차별화 장세였습니다. 환율과 원자재 시장 흐름도 짚어보겠습니다. 외국인이 돌아오면서 외환시장과 원자재 시장도 안정을 되찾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 우리 국내 증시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워시 쇼크라는 해프닝을 뒤로하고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강력한 펀더멘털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삼성전자가 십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엘에스일렉트릭이 십육 퍼센트 상승하는 등 주도주의 힘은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실리콘투처럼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은 네, 급락했는데요. 투자자분들은 주도주 중심의 대응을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정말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롤러코스터 같은 장세지만 결국 웃으며 마감할 수 있어서 다행으로 보여집니다. 시장의 방향성은 여전히 위를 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계좌에도 언제나 빨간 불기둥만 솟아오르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네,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하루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